쿠키야, 허리에 뭘 두르고 있어, 이거? 이거 뭐야? 응? 이거 뭐야? 이거 언니 귀마개야. 너 하고 싶어? 귀마개? 쿠키 해줘? 이거랑 이거 언니 머리빗. 쿠키가 갖고 왔어? 헉, 이거 뭐야? 그 언니 인형이지? 이거 언니 머리 하는 거지? 또 뭐야? 헉, 여기 봐, 여기. 너가 다 갖다 놨어. 이거 언니 머리 하는 거지? <laughs> 이거 너 하고 싶어? 또 뭐야? 머리띠. 너가 갖고 왔어? 이거랑, 야, 너 파묻히겠어. 이거랑, 이거 뭐야? 언니 바람 놓는 거지? <laughs> 왜 가져왔어? 이거 언니 화살이야. 언니 화살. 너가 할 거야? 언니 가방도 가져왔어. 언니 장난감 가방. 이거 좋아? 이건 또 뭐야? 먼지털이야. 이거 가져왔어, 너가. 뭐 하려고? 응? 이거 다 너 거야. 이거 봐, 너. 이렇게 많아. <laughs> 너 장난감 있잖아. 왜 언니 거 다 물고 왔죠? 왜 그랬죠? 우리 쿠키 왜 그랬죠? 우리 쿠키 왜 그랬죠? 언니 거 탐났어? 오쿠. 언니 거 탐났어? 언니 거 탐났죠? 다음에 그럴 거야, 안 그럴 거야? 이게 좋아? 언니 거 좋아? 언니 귀마개 좋아? 응? 쿠키 해볼까? <laughs> 쿠키 해볼까? <laughs> 다음엔 갖고 오면 안 돼. 알았어? 알았어? 갖고 오면 안 돼? 알았지? 쿠키 가지고 오면 안 된다고. 알았죠? 응? <laughs> 꼬리가 점점 예뻐지네, 쿠키 꼬리가. 응? 꼬리가 없었는데 꼬리가 생겼네. 쿠키야. <laughs> 쿠키 예뻐?